안녕하세요. 스네프 인사드립니다. 오늘 날씨가 상당히 좋죠. 이제는 봄인 것 같습니다. 다들 즐거운 하루 마무리하시고요. 오늘의 방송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으로 억만장자 이 스탠리라는 사람이 숏 달러, 그러니까 달러가 약해지면은 암호화폐 유익한 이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사람입니다. 억만장자인데 이제 이런 사람들은 돈의 냄새를 잘 맡죠. 이 사람이 말하는 게 연준이 금리를 인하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미국 달러에 대한 매도 포지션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달러 인덱스가 약세를 볼 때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가 이제 유익하다, 이게 입증이 됐다는 거는 그동안 이제 correlation을 보면은 이제 달러가 약세가 되면은 이제 암호화폐가 좀 반응을 보였죠. 그래서 지금 미국 달러에 대한 약세는 종종 대체 자산은 관심 증가로 이어진다. 그래서 입증이라고 했는데 입증까지는 아니고 이제 correlation이 있어왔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가장 큰 거는 정말로 큰 모멘텀을 보려면은 저는 아직은 멀었다고 봅니다. 왜냐면 아직은 기관 투자자들이 많이 안 들어왔어요. 비트코인 현물 ETF가 돼야 되고요. 이제 예를 들어서 S&P 회사들이 비트코인을 본인들 스프레드시트에 1%만 담더라도 비트코인 가격이 지금보다 몇 억 가는 거 있잖아. 그거는 예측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냥 간단한 계산이 나옵니다. 또 뭐 XRP도 스프레드시트에 담아두면 정말 좋겠죠. 이더리움도 마찬가지죠. 저는 그런 날이 올 거라고 좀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제 달러가 약세화가 된다는 게 이게 뭐 예측이 아니라 24시간 동안에 그 중국 돈으로 국경 간 지불해서 가장 많이 사용된 통화로 달러를 추월했다. 이제 그 유안이죠. 그래서 아르헨티나는 중국 수입품을 위안화로 지불할 것이 발표를 했고, 브라질 대통령은 브릭스 통화 아이디어를 지지했다. 이 홍수라는 표현을 썼는데 점점점 이제 쓰다가 이제 달러를 추월한다 이러면은 좀 놀랍긴 합니다. 그러니까 저도 개인적으로 달러를 항상 가지고 있긴 한데 <laughs> 사실 요즘에 겁나가지고 좀 이제 환율이 올라갈 때마다 계속 이제 그 일단은 원화로 이제 바꾸고 있긴 합니다. 그래서 뭐 어떤 분들은 달러가 앞으로 이제 1,000원 미만 간다, 뭐 심지어는 뭐 700원, 800원 간다 그러는데 저는 아직은 실감 안 가요. 그래도 이제 이런 부분 나왔다. 참고를 하시고요. 달러가 약해지면은 암호화폐 시장이 일단 더 호재다. 이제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농담이 아닌 게 지금 실제로도 지금 미국에서 웹3 리딩을 지금 뺏기고 있다. 미국에서. 왜냐면 SEC 규제 때문에. 실제로 여기 보시는 게 미국의 암호화폐 이제 개발자들인데 2018년도에는 이만큼 있었는데 계속 이제 decline 되는 걸 볼 수가 있죠. 본인들 나라 떠나고 싶을까요? 솔직히 뭐 이런 저런 말 많지만 본인들이 태어나고 자란 곳이 가장 익숙하고 편하다고 좀 봅니다. 뭐 나라가 뭐 정말 이상한 나라가 아닌다면요. 특히나 이제 한국은 굉장히 편리한 게 많은데 이게 지금 미국이 이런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많이 뺏기고 나중에는 이제 그 초강대국의 모습을 뺏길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뭐 길게 이렇게 봅니다. 암호화폐 뒤처진다면요.
자, 그리고 이제 돌문어 2018년도에 XRP가 bridge currency가 아니라는 거를 이 컨셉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요. 잠깐만 들어보시면은
It's widely associated with Ripple, but it's not only associated with Ripple, is this simple chart. What if I move fiat to crypto and crypto to fiat?
Fiat to crypto, crypto to fiat, fiat crypto. 이게 너무 간단한 설명하기가.
Is this called a bridge crypto or bridge currency?
네, 이러면서 이제 XRP 얘기를 하는데 지금 와서 증권이다? 말이 안 되죠. 저 이제 와서 보니까 뭐 거의 저는 이제 기정사실화 시키는데 결국은 이 돌문어는 기존 그 TradFi의 그 이제 그냥 에이전트였구나. 이제 이렇게 많이 그렇게 저랑 제 말에 동감하신 분 꽤 있다고 봅니다. 자, 그리고 현재 지금 게리 겐슬러가 굉장히 압박을 많이 받고 있고 이게 지금 리플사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소송의 결과에서도 조금 제가 뒤에가 더 잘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코인텔레그래프 이게 지금 여기 클릭하시면 10분짜리 영상인데 제가 시간을 내가 다 봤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가 나올까? 왜냐면 코인텔레그래프가 불장 때는 조금 <laughs> 위험할 수도 있지만 평소에는 이제 팩트적인 기사를 굉장히 많이 잘 써서 저도 이제 항상 보는데 이분이 말을 설명을 잘 하시는데 좀 머리가 아팠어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10분 중에 두 개를 제가 건졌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 전반적인 내용은 이때까지 있었던 일을 좀 강하게 비판을 하는데 뭐 이제 게임 여기 보시면은 SEC crackdown crypto, crypto를 crackdown 하고 있는데 줄이 어디냐, 그러니까 너무 헷갈린다, 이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두 가지를 말씀드리면은 이제 겐슬러가 뭐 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예, 심지어는 지금 코인베이스가 소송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전 그렇게 해석을 해요. 지금 암호화폐 먹거리, 심지어 지금 그 코인베이스까지 공격을 하는데 최대한 많이 현재 암호화폐 시장의 share를 월스트리트 세력에 넘겨주고 그 다음에 규제를 풀어주겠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몇 년 뒤에 제 말이 틀리나 보세요 한번. 그러니까 두 번째로는 이제 리플사, 당연히 리플사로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 얘기가 나왔는데 뒤에서도 이어진 얘기인데 중요한 얘기예요. 결국 SEC는 암호화폐 프로젝트 자체를 파괴를 못 시킨다. 이게 팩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세요? 결국은 겁을 많이 먹어 중도 포기해서 그렇지 이제 법원에서 모든 암호화폐 관련을 판결을 합니다. 이 부분인데 이게 의미가 있는 게 팩트로 보면은 SEC는 암호화폐 자체를 소송을 통하지 않으면 샷다운을 못 시켜요. 그게 뭐 사기가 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협의가 있기 전까지는. 그런데 지금 와서 SEC랑 리플사 소송을 보면 지금 3년째잖아요. 이제 무엇보다 다른 암호화폐 회사들이 1,000억이 넘게 든 소송 비용을 감당을 하면서 SEC랑 싸울까요?
저는 대부분 못 싸운다고 봅니다. 피하거나 아니면 벌금 내거나 그냥 이제 포기를 하거나. 그러니까 앞으로 리플사 소송 판결에 있어서 지각 변동이 있을 수 있는데 제가 볼 때 일단 SEC는 case by case로 암호화폐 소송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리플사 소송은 상관이 없어요. 그런데 지금 많은 암호화폐 회사들이 그 많은 시간과 돈을 들여서 리플사가 소송에 이기더라도 과연 SEC가 싸움을 걸면 하고 싶을까요? 저는 대부분 피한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장점으로 포인트로 다시 말씀드리면은 저는 리플사가 결국은 합의해서 뭐 표현을 정확하자면은 이제 합의를 하지만 이긴다. 왜? XRP에 대한 명확성을 가질 수 있다고 저는 봅니다. 이제 이긴다는 거에 가장 큰 상징성의 의미는 XRP 미국 내 사용 명확성. 예를 들면은 이제 secondary market에서 XRP 자연스럽게 저희가 이제 거래를 할 수 있는 건데 사실은 굉장히 독특하죠, XRP가. 왜? SEC가 지금 이 난리를 피고 있는데 결국은 뭐 표면적으로는 벌금 물고 그랬지만 이겨서 미국 내에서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처음으로 인정받는 코인이 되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의미가 엄청 큽니다. 규제 안에 처음 들어온 암호화폐 자산 그리고 나머지 코인들은 SEC가 소송을 하면 기본 2년 플러스 1,000억 망하던가 말던가. 그러면 사람들이 어디를 몰릴까요? 비트코인, XRP를 몰리게 돼 있다고 봅니다. 그리고 한국 같은 경우는 이제 미국의 규제안을 많이 따라하고 있죠. 지금도. 그게 지금 그렇게 눈에 저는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 부분 참고를 하시고요. 잠시만요. 자, 리플 대 SEC 소송 판단 방향은 무엇입니까? 최근 기사인데요. 요거를 제 앞에 좀 이어진 얘기인데 지금 소송이 제가 예전부터 말씀드렸잖아요. 5월 6일이라고 하지만 저는 조금 더 이제 케이스가 워낙 크기 때문에 조금 더 시간이 살짝 더 걸릴 수 있나, 약식 판결에 있어서. 근데 그 이유가 이게 너무 크다. 그런데 조금 변수가 나왔다는 게 이게 의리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리플 케이스는 업계 전문가 외부인 모두 관심을 불러일으키고 많은 사람들이 이 결정, 미국의 암호화폐 부분을 잠재적으로 바꿀 수 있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변수가 뭐냐면은 이제 돌문어가 추가 의회 청문회 전에 몇 번 더 청문회에 나갈 수 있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왔는데 그래서 이제 청문회 자체가 암호화폐 그 리플사 소송 얘기하는 거죠. 법적 절차의 해결을 더 연계할 수 있는 여부는 여전히 남아있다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원래는 이제 약식 그 평균치로 내면은 5월 6일이 맞잖아요. 그동안 이제 그 저지 토레스 판사의 그 평균적인 약식 판결 결과. 근데 지금 이 돌문어가 의회 증언에서 엄청난 논란을 불일으킨 이후엔 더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래서 이제 한 이제 XRP 인플루언서 이분 저랑 이제 몇 번 댓글을 주고받았는데 이런 것 때문에 약식 판결 결정 전에 SEC 의장의 수많은 추가 청문회 대상이 될 수가 있습니다. 토레스 판사가 약식 판결에 대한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겐슬러랑 그 후계자에 대한 청문회가 몇 번 더 있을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의회 청문회 리플과 76,000 XRP 보유자에 대한 법원 판결에 대한 영향을 준다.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판사가 지금 이제 어떻게 더 돌아가는지 더 지켜볼 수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강하게 들어요. 그러니까 지금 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뭐 감을 보는 거죠. 지금 이제 이 사람이 이제 어떻게 되고 분위기가 어떤가 이런 거를 계속 보려면은 만약에 지금 게리 겐슬러가 추가 청문회 이제 계속 얘기하자 그랬으니까 요거를 지금 보고 있지 않을까 판사가. 그래서 최대한 이제 본인도 이제 pressure에서 그 이제 압박에서 좀 벗어나려고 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자, 뭐 이제 그렇게 해서 그렇지만 이게 뭐 이제 몇 개월 더 간다 이제 그런 건 아니라고 봅니다. 단지 조금 더 이제 멀어졌다 보고요. 자, 이런 거 참고하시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리플사가 평범한 프로젝트가 절대 아니라는 게 여기 보이시죠? 지금 리플사 이제 board member 직원들인데 로지 리오스, 마이클 워렌, 수전 에이티, 마이클 바, 샌디 오코너, 크리스 라슨, 그다음에 이분이 이제 많이 잊혀졌는데 심지어 그전 SEC 전제 의장 메리조 화이트까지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보면 리플사 직원들 여기 다 체크가 돼 있죠. 어디 출신이다 이게 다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리플사가 절대로 평범한 프로젝트가 아니라는 게 직원들이 뭐 보면 이제 뭐 미국 조폐국장, SEC 전 의장, 샌디 오코너, 마이클 워렌, 정부 고위 출신 등등. 그러니까 연준 미국 재무부 출신이 되고 있는데 저는 이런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어느 프로젝트가 이렇게 많이 진짜 실질적인 사람들, 파워가 있는 사람들이 같이 이제 운영을 할까요? 뭐 board member도 있고 기술진도 있지만 이런 부분이 있다. 이제 참고를 하시고요. 저는 그래서 리플사가 지금까지 강하게 이렇게 포지션을 유지하는 게 가능하다 이렇게 봅니다. 저 얼마 전에 젠 이게 좀 핫했었는데 기억하시나요? 4월에 12배 상승했다는데 아마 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어느 정도 들어가서 이든지 시작했다가 staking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이렇게 올라갔죠. 12배 정도, 한 달로 치면 0.00015였었는데 지금 0.012까지 올라갔죠. 그래서 제가 젠을 보여드린 이유가 이 베커가 괜찮았습니다. 괜찮았었고 잠시만요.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전화가 와가지고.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XRP holder분들은 플레어랑 이제 송버드 가지고 있는데 저는 불장에서도 괜찮은 퍼포먼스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 참고하시라 말씀드렸고요. 자, 이제 워렌 데이비슨이 특히나 아까 앞에서 이어진 얘기인데 미 하원 의원 SEC 게리 겐슬러 해고 법안 발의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압박을 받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판결에서도 저는 이제 결국은 합의로 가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 참고를 하시고요. 이제 약식 판결에서 별로 많이 안 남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단은 이제 오늘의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